안녕하세요, 카키입니다. 신용카드는 되도록 쓰지 않는 것이 좋다, 그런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근데 그게 정말 신용카드 자체의 문제일까요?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살다 보면 갑작스럽게 혹은 예상치 못하게 큰 돈 나갈 일이 생기곤 하죠. 그런데 말입니다. 이런 상황에서 고정적인 수입이 있어도 모아놓은 돈이 많지 않다면 어떻게 될까요? 이천이십 년 십이월 육일 경기도의 한 대학병원. 갑작스럽게 담낭 절제 수술을 받은 에디터 아이씨가 퇴원을 했습니다.
아, 제가 갑작스러운 수술로 입원하게 되면서 치료비, 수술비, 아, 각종 비용을 한 번에 처리해야 했어요. 그때 한 백육십만 원 정도를 냈어야 했는데 제가 일을 한 지 얼마 되지가 않은데 아, 모아둔 돈도 별로 없어가지고 그래서 어찌어찌 납부는 했거든요. 근데 그 다음날까지 허리띠를 완전 졸라맬 수밖에 없었어요. 졸라맸어요.
이렇게 안타까운 사연을 봤을 때 신용카드로 할부를 이 개월이라도 할 수 있었다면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었을 거예요. 하지만 이분은 체크카드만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 번에 결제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. 신용카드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는 바로 목돈 관리입니다. 앞에서 봤던 불쌍한 인디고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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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의 경우 병원비를 한 번에 결제해야 하는 바람에 모아놓은 돈이 한 방에 사라져버렸죠. 이처럼 목돈이 들어가거나 하는 큰 규모의 소비에서 할부를 통한 분할 상환으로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신용카드의 경우 무이자 할부를 지원하는 카드들도 많기 때문에 더욱 용이하게 목돈 관리를 하실 수 있겠죠. 다만 이자가 있는 경우 구간별 이자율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모르는 저희 꿀팁이 하나 있는데요. 할부 거래 금액이 이십만 원 이상이고 할부 기간이 삼 개월 이상일 경우에는 청약 철회권이나 할부 항변권을 행사할 수 있어요. 실생활에 정말 유용한 팁인데 간단하게 정리해 보았으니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 이유는 신용점수 관리를 위해서입니다. 전세 대출, 청년 대출 등 개인 신용평가 결과가 필요한 시점이 옵니다. 그럴 때 은행은 뭘 보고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줄까요? 그게 바로 신용입니다. 이제는 신용 등급이 아니라 신용점수죠. 신용카드는 신용평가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 신용평가 항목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신용카드를 연체 없이 건전하게 잘 사용했는가를 가지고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. 도대체 신용카드와 대출에 어떤 관계가 있기에 그럴까요? 신용카드는 카드사가 미리 결제 후 이용자로부터 카드 대금을 받는다는 것 다들 잘 알고 계시죠? 즉, 카드 대금을 연체하지 않았다는 건 성실하게 대출금을 갚는다는 믿음을 주는 사람인 거예요. 이런 이유로 신용카드를 연체하지 않고 적절하게 사용하면 신용점수를 높일 수 있고 또 신용점수가 높아야 대출이나 금융상품에 가입할 때도 유리한 겁니다.
세 번째 이유는 바로 소득공제입니다. 작년 귀속 연말정산도 코로나십구로 인해 공제율이 높아졌었죠. 올해도 역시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요. 보통 연말정산에서는 체크카드 공제율이 더 높거나 또 신용카드와 같기도 했었어요. 근데 올해는 작년과 비교해 오에서 십 퍼센트 이상 늘어난 사용액에 대해 신용카드 소득공제율이 십 퍼센트 추가됩니다. 소득공제 한도도 최대 백만 원까지 추가됩니다. 십삼월에 월급이 백만 원이나 추가된다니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죠? 같이 봐주시면 좋을 영상도 넣어 놓을 테니까요. 단순히 공제율이나 공제 한도가 높아진 것뿐만이 아니라 원래 소득공제를 받기 위해선 소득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카드로 사용해야 해요. 이 구간 동안에 최대한의 효율을 보기 위해서는 신용카드를 쓰면서 더 많은 혜택을 누리는 게 훨씬 좋겠죠? 오늘은 신용카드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. 신용카드를 사용하면 좋은 점들도 이렇게 많지만 무분별한 사용은 결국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점은 꼭 명심하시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보신 내용 중에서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!